신앙개조 제이십일 장 중생과 부활 제십 조. 우리는 이스라엘이 문자 그대로 집합하고 그 열 지파가 회복될 것과 시온 새 예루살렘 이미 대륙에 세워질 것과 그리스도께서 친히 지상에서 다스리실 것과 땅이 새로워지고 낙원의 영광을 받게 될 것을 믿는다. 땅이 새로워짐. 저주받은 땅. 복천년 동안 인간이 거하게 될 이 지구의 상태는 역사가 증명하고 경험이 입증하는 현재의 상태와는 너무도 다른 상태로서 인간의 이해력으로는 도무지 상상할 수조차 없는 축복된 상태가 된다. 타락된 인류들이 지금까지 알 수 없었던 의의 통치가 온 지상을 지배할 것이다. 온 땅이 저주로 물들었고 유혹의 세력은 너무도 크며 인간과 인간, 나라와 나라 간의 이기적인 투쟁이 너무도 잔혹하고 동물이 서로 적대하며 타락한 상태에 있긴 하나 여전히 하나님으로부터 통치권을 위임받고 있는 인간을 적대하고 토양이 가시와 엉겅퀴와 독초를 낳는 현실을 볼 때 에덴 동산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무서운 세계와는 전혀 다른 높은 차원의 세계인 것처럼 느껴진다. 그러나 우리는 에덴 동산이 이 지구상에 실제로 존재하였다는 사실과 이 지구는 가장 높은 예지들이 살기에 알맞은 해의 영광의 상태가 되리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복천년은 모든 영광을 지닌 상태로서 보다 발전된 준비 단계에 불과하며 복천년을 통하여 지구와 이곳에 거하는 주민은 그들에게 예임된 모든 일을 이루게 될 것이다. 땅 지구의 중생. 중생이라는 단어는 희랍어의 필링게네시아에 해당되는 말로서 재생, 거듭남의 의미를 나타낸다. 영문판 신약전서에는 이 단어가 두 번 나온다. 그러나 이와 같은 의미로 씌어진 다른 단어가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다. 주님께서 그의 사도에게 복천년과 관련하여 앞으로 있게 될 영광을 약속하시면서 이 단어를 사용하신 것은 분명히 이 지구와 이곳에 거할 주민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것이 새로워진다는 의미로 사용하였겠으나 일반적으로 이 단어는 인간의 영혼이 영적으로 거듭남을 뜻하며 영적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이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좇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회복의 때가 예언되었다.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앉은뱅이가 나은 것을 기이하게 여기면서 솔로몬의 행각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전한 베드로의 다음 말씀을 유의해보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말씀하신 바 만유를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거의 완전한 상태로 변화한다는 것은 인간뿐만 아니라 자연에게도 일어난다는 사실이 바울이 로마 성도에게 보낸 편지에서 잘 설명되어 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복천년 동안 중생의 과정은 계속될 것이다. 사회가 정화되고 나라가 평화 공존하고 전쟁이 사라지며 짐승의 맹렬함이 없어지고 타락의 저주로부터 벗어난 땅은 농부에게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하며 지구는 구속될 것이다. 자연의 중생의 마지막 단계는 축복된 복천년의 주기가 끝날 때 오게 된다. 천년이 지난 후에 있게 될 상태에 관하여 계시자 요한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다.
또 내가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야레딘 이더도 이와 비슷한 예언을 하였다. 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으리니 이는 옛것과 같을 것이로되 오직 옛것은 사라지고 모든 것이 새로워지리라. 성구의 내용으로 보아 이러한 일들은 복천년이 끝날 때 일어날 것이다. 천팔백삼십 년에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그리고 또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년이 끝나고 사람들이 또다시 그들의 하나님을 부인하기 시작할 때에 나는 땅을 잠시 동안만 그대로 놓아두리라. 그리고 끝이 오리니 하늘과 땅은 소멸되어 사라질 것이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게 되리라. 이는 모든 낡은 것은 사라지고 만물 곧 하늘과 땅과 그 안에 모든 충만한 것 곧 사람과 짐승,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가 새로워질 것임이니라. 또 머리카락 하나, 티끌 한 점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것이 내 손의 작품인 까닭이니라. 경전에 따르면 이 땅은 죽음과 같은 상태의 과정을 겪고 다시 부활과 같은 방법으로 소생된다. 원소가 불에 녹아 없어지고 땅이 소멸되어 없어진다는 등의 경전에 여러 차례 언급된 상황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며 새 땅, 새롭게 소생된 지구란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 같은 변화를 가리켜 변형이라 일컫는다. 원소로부터 지구까지, 미생물로부터 인간까지 하나님의 직접적인 창조의 소산인 모든 피조물은 그들 나름대로 발전한다. 천팔백삼십이 년 주님은 그의 창조물을 위한 영광의 단계와 중생과 성별의 법에 대하여 계시하시면서 지구의 죽음과 변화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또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땅은 해의 왕국의 율법을 감당하고 있나니 이는 그 창조의 목적을 이루고 율법을 어기지 아니함이라. 그런즉 땅은 성결하게 되리니 그러하도다. 죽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살리심을 받을 것이요 살게 하는 그 권능을
감당하리니 의인들이 이를 상속하리라. 복천년 동안에는 필멸의 인간과 불멸의 존재가 함께 지구상에 거하게 된다. 그러나 중생이 끝난 후에는 땅에 거하는 주민에게는 사망이 완전히 없어질 것이다. 그때의 구속주께서 그때 그가 왕국을 넘겨드리며 흠없이 아버지께 바치며 이르시기를 나는 이겼고 홀로 포도즙 틀 곧 전능하신 하나님의 격렬한 진노의 포도즙 틀을 밟았도다 하시리니 할 것이다. 이와 같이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의의 적이 사라져야 한다. 사라져야 할 마지막 적은 사망이다. 그 후에는 나중이니 저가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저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불가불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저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저의 아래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신 이에게 복종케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말일의 경륜의 시대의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이중생의 상태에 관하여 다음과 같은 계시를 받았다.
이 지구는 성결하게 되고 불멸의 상태에서 수정과 같이 될 것이요. 그 위에 거하는 주민에게는 하나의 우림과 둠밈이 되리니 이로써 하위의 왕국 곧 낮은 반차의 모든 왕국에 관계되는 일체의 것이 그 위에 거하는 자들에게 나타날 것이요. 이 지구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리라. 지구의 운명에 관한 과학적인 이론과 불멸의 영혼이 거할 수 있는 상태로 지구가 중생된다는 경전상의 예언 사이에서 일치점을 찾으려는 노력이 이미 시도되었다. 이 점에 관한 과학적 이론과 계시 상호간의 주장을 지지해주는 증거를 깊이 연구하지 않고도 소위 말하는 증거란 만족할 만한 것이 못되며 더구나 과학은 이 문제에 대하여 침묵을 지키고 있다. 한 지질학자는 이 지구가 끊임없이 변하고 있으며 지표면은 단편적인 물질이 모여 이질적인 성분을 형성하고 있다고 보고 있다. 돌에 새겨진 기록에서 지질학자는 지구의 발전 단계를 읽으며 각 단계마다 지구는 인간이 살기에 더 알맞게 되어 왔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또한 지질학자는 풍화작용이나 침식작용으로 인하여 지구의 표면은 새로운 땅을 생성하기도 하고 파괴하기도 하는 끊임없는 변화가 계속하고 있음을 증언한다. 이러한 자연현상은 언덕을 깎아내리고 계곡을 메꾸어 평지를 이루게 된다. 반면에 화산이나 기타 다른 작용으로 인하여 갑자기 지표면이 돌출하거나 침강함으로써 지표면의 높낮이가 달라지게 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그는 현 상태를 관찰하고 과거의 지질 변화에서 얻은 추론을 토대로 할 때 앞으로 어떠한 변화가 있으리라는 추측조차도 할 수 없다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다. 과학계의 권위 있는 지도자는 다음과 같은 획기적인 발언을 하였다. 지질학으로서는 기원도 찾을 수 없고 끝도 예측할 수 없다. 천문학자는 외계의 갖가지 현상을 연구하여 이 지구의 앞날을 유추할 수 있다. 넓은 안목으로 이 지구가 속하여 있는 태양계를 연구하는 천문학자는 발전의 단계가 각각 다른 천체를 관찰하게 된다. 어떤 유성은 아직 생물이 살 수 없는 생성 초기 단계인가 하면 어떤 것은 지구와 매우 흡사하며 또 어떤 것은 지구보다 훨씬 오래된 것으로 생명이 존재할 수 없는 것도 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이 태양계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광대한 세계에 관하여 천문학자는 그것의 존재 여부 외에는 거의 알지 못한다. 그러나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의 왕국을 발견하지 못하였다. 비록 그와 같은 세계가 육안 또는 거리만을 조정하여 볼 수 있는 망원거리 내에 있는 천체라 하더라도 인간의 눈으로는 분별할 수 없다. 인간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너무나 많은 천체 이외에도 다른 세계의 존재를 쉽게 믿을 수 있다. 땅이 새로워지고 이 지구가 변하여 해의 영광을 얻게 된다는 계시의 말씀에 대하여 과학은 찬성도 반박도 할 수 없는 형편이다. 그렇다고 해서 과학을 경시하거나 과학자의 연구를 과소평가해서도 안 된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가를 가장 잘 깨닫고 있는 사람이 곧 과학자들이기 때문이다. 육신의 부활, 죽은 자의 부활.
지구가 현재 음울하고 절단된 상태에서 영광스럽고 완전한 상태로 중생하는 것과 이 지상에 존재하였던 모든 인간이 부활하는 것은 깊은 연관성이 있으며 또한 서로 유사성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는 문자 그대로의 부활의 교리를 가르친다. 즉 죽은 자는 지상에 살았을 동안 입고 있었던 육체와 영이 실제적으로 결합되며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육신을 입게 될 자들과 개인적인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게 될 자가 필멸의 상태로부터 불사불멸의 상태로 변화된다고 가르친다. 성경에는 죽은 자의 변화에 관한 증거가 많이 있다. 부활에 관한 인간의 지식은 전적으로 계시에 그 근거를 두고 있다. 이교도인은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난다는 개념을 결코 믿지 않는다. 우리는 부활에 관한 교리를 신앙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이 교리는 계시를 통하여 주어졌으며 분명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주어졌다. 인간의 연구의 결과인 과학은 생물의 역사에서 이와 같은 사건을 조금도 암시조차 해주지 못하며 인간 역시 외계의 자연현상에서 이것을 유추해보려고 시도해보았으나 실패하고 말았다. 기독교인들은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추구하고 있는 불멸의 변화에 대한 유사성을 보이기 위하여 비교법과 은유법과 직유법을 사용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이러한 비유는 모두 적용상 결함이 있는 것이며 그들의 유추와 일치되지 않는 것이다. 봄이 돌아오면 만물이 죽음의 겨울잠에서 깨어나듯이 유충이 무덤 같은 번데기 시절을 지낸 후에라야 날개 달린 나비가 되어 나오는 현상, 무덤 같은 알에서 새가 나오는 현상. 이러한 자연적인 발전 과정은 부활을 설명하는 예로서 사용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실제의 죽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예로서는 부족하다. 나무가 죽으면 태양을 받더라도 잎을 피울 수 없다. 번데기 속의 유충이나 알 속의 생명체가 죽으면 나비나 새가 나올 수 없다. 분별력 없이 이러한 예를 사용하여 설명하다 보면 우리는 부활하도록 미리 예정된 인간의 육체는 실제로 죽는 것이 아니라는 엉뚱한 생각을 품게 되며 따라서 변화되리라는 것 역시 계시의 말씀대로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된다. 일단 육체에서 영이 떠나면 육체는 더 이상 생명력이 없으며 육체는 물리적 화학적 변화를 통해 분리되고 만다는 사실은 관찰을 통하여 알 수 있다. 불멸의 소유자가 떠나간 육체는 실상 죽은 것이다. 그러한 육체는 갖가지 원소로 분해되어 물질의 순환 과정에서 맴돌게 된다. 그러나 죽은 자는 분명코 부활된다. 이때 계시된 진리를 믿는 사람의 신앙이 증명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부활에 관한 예언. 과거 경륜의 시대의 선지자들은 사망의 최후의 정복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그중 어떤 이들은 무덤을 이기신 그리스도의 승리를 구체적으로 증거하였으며 다른 사람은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부활을 강조하였다. 고통을 인내로써 참은 욥은 고통 중에서도 다음과 같이 즐거이 노래하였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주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주님으로부터 인류의 구속 사업에 관한 계획을 알게 된 에녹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의로운 자들이 모두 나오는 것과 마지막에 모든 인간이 부활하는 것을 시연으로 보았다. 니파이는 그의 형들에게 모든 인류에게 부활을 가져다 주기 위해 구속주의 죽음은 전세에서부터 예임되었던 필수적인 과정이었다고 증거하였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는 죽음이 만인에게 임한지라 위대하신 창조주의 자비로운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부활의 능력이 반드시 있어야 하고 타락의 연고로 부활이 사람에게 반드시 와야 함이라. 또 타락은 범법의 연고로 왔으니 사람이 타락하게 되었으므로 그들은 주의 면전에서 끊어졌느니라. 또 내가 말한 바 영적 사망인 이 사망이 그 죽은 자를 내놓으리니 이 영적 사망은 곧 지옥이니라. 그런즉 사망과 지옥이 그 죽은 자를 반드시 내놓으리니 지옥이 그 사로잡은 영을 반드시 내놓겠고 무덤이 그 사로잡은 육신을 반드시 내놓으리라. 그리하여 사람들의 육신과 영은 서로에게로 회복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의 부활의 능력으로 의한 것이니라. 오, 우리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위대하냐. 이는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낙원이 의인들의 영을 반드시 내놓겠고 무덤이 의인들의 몸을 반드시 내놓을 것임이라. 그리하여 영과 육신이 그 자체로 다시 회복되어 만인은 썩지 않을 것과 불멸의 것이 되나니 그들은 산 영혼이라. 육체로 있는 우리와 같이 완전한 지식을 가지느니라. 다만 우리의 지식은 장차 완전해질 것이니라. 레이맨인 선지자 사무엘은 구세주의 탄생, 성역, 사망, 부활을 예언하였으며 마지막에는 모든 인류가 부활하게 된다고 설명하였다. 이는 보라, 구원이 이르게 하시려 그가 정녕 죽으셔야만 함이니 참으로 죽은 자의 부활을 이루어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주의 면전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그가 죽으심이 그에게 필요하고 또 불가결한 것이 됨이라. 참으로 보라, 이 죽으심이 부활을 가져오며 모든 인류를 첫째 사망, 저 영적인 사망에서 구속하나니 이는 모든 인류가 아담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주의 면전에서 끊어짐으로 현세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에 관하여 죽은 것으로 간주됨이라. 그러나 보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인류, 참으로 곧 모든 인류를 구속하여 그들을 주의 면전으로 다시 데리고 오리라. 신약전서를 보면 부활에 대한 교리는 그리스도의 지상 성역기간 동안과 사도시대에 가르쳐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주님께서는 친히 이 교리를 가르치셨다. 비난하기를 일삼던 사두개인의 질문에 대하여 주님은 다음과 같이 대답하셨다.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주님의 행위와 그가 전파하는 교리로 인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려는 유대인에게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당하게 될 순교의 목적과 그 후 곧 부활하실 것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은 그가 육신을 입고 있을 때 하신 다음의 말씀으로 증명된다. 주님은 니고데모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사로의 죽음을 애곡하는 마르다에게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주님께서는 자신이 땅 속에 묻혀있을 시간을 밝히면서 자신이 부활하시리라는 것을 예언하셨다. 두 가지 부활. 경전에는 두 가지 부활이 언급되어 있다. 부활에는 첫째 부활과 마지막 부활이 있다. 다시 말해서 의로운 자의 부활과 불의한 자의 부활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서 부활이 시작되었으며 주께서 부활하신 후 많은 성도들이 무덤에서 일어났다. 그로부터 의로운 자의 부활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다. 이 부활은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마지막 부활은 천년 동안의 평화의 시대가 끝난 후에 있을 것이며 이 마지막 부활이 있은 후 곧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첫째 부활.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직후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경전에서 많은 증거를 통해 입증해주고 있으므로 영감으로 이루어진 이 기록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그리스도의 부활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다. 이른 아침에 무덤으로 온 여인에게 무덤의 돌문을 굴려낸 천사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부활하신 주님은 승천하실 때까지 사십 일 동안 여러 사람에게 여러 번 자신을 보이셨다. 승천하신 후 그리스도께서는 미대륙에 있는 니파이인에게 나타나셨다. 사도들도 주님의 부활의 진실성을 증거하셨고 앞으로 있게 될 부활을 외쳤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며 죽은 자 가운데 장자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인간 가운데서 불사불멸의 몸으로 최초로 무덤에서 나오신 분이셨다. 그러나 그가 부활하신 후 많은 성도들이 무덤에서 일어났다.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그리스도께서 출생하기 수십 년 전에 니파이인 선지자 알마는 구속주의 부활 이전에는 어떠한 부활도 일어나지 않을 것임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다. 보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그리스도께서 오실 이후까지는 부활이 없느니라. 곧 다른 말로 내가 하고자 하노니 곧 이 죽어야 하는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지 못하며 이 썩어야 하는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지 못하느니라. 또 보라 다시 일렀으되 첫째 부활, 곧 지금까지 있었거나 지금 있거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시기까지 앞으로 있을 모든 자들의 부활이 있다 하였으니 또한 알마는 위에 인용해서 말해주고 있듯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때 있게 될 보편적인 부활에 대하여도 예언하였다. 니파이인 중에서 영감을 받은 사람은 예수께서 친히 육신의 몸으로 성역을 베푸시는 동안에도 예수의 사망과 부활에 대하여 말하였으며 그의 가르침은 앞서 언급했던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심으로써 증명되었다. 말일에 주님께서는 또다시 자신을 나타내 보이시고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사실을 선포하셨다. 이는 보라, 주 너희 구속주가 육체로 죽음을 겪었음이라. 그런즉 그는 모든 사람이 회개하여 자기에게 나아오게 하려고 모든 사람의 고통을 겪었느니라. 또 그는 회개의 조건 위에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로 인도하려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났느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시의 부활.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떠나신 후 교회에 대한 직접적인 책임을 짊어진 사도들은 앞으로 모든 인류에게 있게 될 부활의 교리에 대하여 가르쳤다. 이 교리는 모든 가르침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것이었으나 이 교리로 말미암아 사두개인들의 비난을 받게 되었으며 그들은 백성을 가르침과 예수를 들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도전함을 싫어하여 사도들을 공격하였다. 바울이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 철학자들과 쟁론할 때 부활에 대한 가르침에 대하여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혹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혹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또 몸의 부활 전함을 인함이더라. 이 쟁론은 바울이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복음과 부활의 교리를 가르쳤던 아레오바고에서 계속되었다. 저희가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혹은 기롱도 하고 혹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바울은 유대 총독 벨릭스에게도 같은 진리를 외쳤으며 그가 이 소망으로 인해 송사당해 아그립바 왕 앞에 잡혀왔을 때 그는 다음과 같이 질문하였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 다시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바울은 부활을 특히 강조하였다. 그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서한에서 여러 차례 이것에 관하여 언급하였다. 바울은 부활의 순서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그에게 붙은 자요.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강림하실 때 많은 무덤은 죽은 자들을 토해낼 것이며 잠자던 의로운 자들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한 자들과 함께 주님을 맞이하러 올리어질 것을 분명하게 설명하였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편지했다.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사도 요한이 받았던 축복을 간청한 세 명의 니파이인에게 그리스도께서는 다음과 같이 약속하셨다. 또 너희는 결코 사망의 고통을 감내하게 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내 영광 중에 올 때에 너희는 눈 깜빡할 사이에 죽어야 하는 것에서 죽지 아니하는 것으로 변화되고 그 후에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복되리로다. 주님께서는 말일의 계시를 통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때 그들은 나를 바라며 기다리리니 보라, 내가 오리라. 그리고 그들은 권능과 큰 영광으로 옷을 입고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더불어 하늘의 구름 가운데 있는 나를 보리라. 그리고 깨어서 나를 기다리지 아니하는 자는 끊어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주의 팔이 떨어지기 전에 한 천사가 자기 나팔을 불 것이요. 잠자던 성도들이 구름 가운데 있는 나를 맞으러 나아오리라. 영광 중에 주께서 재림하실 때 일어날 여러 가지 표적과 기이한 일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반시간 동안 하늘이 고요할 것이요. 그 후 즉시 마치 두루마리가 말린 다음 펼쳐지듯이 하늘의 막이 펼쳐지고 주의 얼굴이 드러나리라. 그리고 살아서 땅 위에 있는 성도는 살게 하심을 입고 끌려 올라가 그를 만나게 되리라. 그리고 자기의 무덤 속에서 잠자던 자들이 나아오리니 이는 그들의 무덤이 열릴 것임이라. 그리고 그들도 또한 끌려 올라가 하늘의 기둥 가운데서 그를 만나게 되리라. 그들은 그리스도의 것이요 첫 열매니 주와 함께 먼저 내려올 자들이요 땅 위에와 그들의 무덤 속에 있다가 먼저 끌려 올라가서 그를 만나게 되는 자들이라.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천사의 나팔을 부는 소리로 이루어지리라. 이러한 영광은 의로운 자가 부활하게 될 때 있게 될 것이다. 의로운 자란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충실하게 생활한 사람과 죄 없는 상태에서 죽은 어린이와 어두운 이방국에서 살면서 빛을 찾으러 애썼으나 무지한 가운데서 죽은 사람 등을 말한다. 현대의 계시는 이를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다. 그러고 나서 이방 나라들이 구속함을 받을 것이요. 율법을 알지 못했던 자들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리니 그들에게는 견딜 만한 것이 되리라. 의로운 자들의 영광스런 들리움이 있으면서 곧 복천년이 시작된다. 이 구속된 무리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마지막 부활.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계시자는 첫 번째 부활에 속하게 될 의로운 자의 영광스러운 축복에 대하여 기술하면서 위와 같이 증거하였다. 합당치 못한 자들은 저주의 심판으로 나오게 될 것이며 그때에 새로워진 세상이 아버지 앞에 바쳐지게 될 것이다. 첫째 부활에 속하게 되는 자와 마지막 심판 때까지 기다려야 할 자와의 운명의 차는 엄청나게 크다. 결코 경전은 이 차이를 감소시키지 않았다.
우리는 사별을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고 특히 영화로운 부활의 소망을 갖지 못한 자를 위하여 애곡하여야 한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음과 같이 엄숙하게 경고하였다. 너희는 들으라. 이는 보라, 주의 큰 날이 가까이 왔음이니라. 대저 주께서 하늘로부터 자기 음성을 발하실 그날이 오나니 하늘이 진동하고 땅이 흔들리며 하나님의 나팔이 길고 크게 울려서 잠자는 민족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성도들아 일어나 살지어다. 너희 죄인들아 머물러 내가 다시 부를 때까지 잠잘지어다 하리라. 사도 요한은 마지막 심판에 대한 시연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경전이 결론적으로 증명하여 주듯이 부활은 모든 인류에게 미치는 보편적인 것이다. 죽은 자가 모두 순서에 따라 첫째 단계 또는 마지막 단계에 부활된 것은 사실이나 지상에서 육신을 입고 생활했던 자는 모두 영과 육체가 원래의 완전한 모양으로 다시 결합될 것이며 그 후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몰몬경은 문자 그대로 온 인류에게 미치는 부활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다. 이제 현세적 사망이라 일컫는 사망이 있나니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이 현세적 사망의 줄을 푸실 것이라. 모두가 이 현세적 사망에서 일으킴을 받으리라. 영과 육신은 다시 그 완전한 형태로 재결합될 것이요. 사지와 관절은 지금 이 시간에 우리와 같은 그 본래의 구조로 회복될 것이라. 그리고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 같이 알면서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명백히 상기하게 되리라. 이제 이 회복은 늙은 자나 젊은 자, 매인 자나 자유로운 자, 남자나 여자, 악한 자나 의로운 자 모두에게 임할 것이요. 그 머리털 하나라도 잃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지금처럼 그 완전한 구조, 즉 육신으로 회복되어 영원하신 한 하나님이신 아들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의 심판대 앞에 인도되어 신문을 받고 그 행위가 선하든지 그 행위가 악하든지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제 보라, 내가 너희에게 죽어야 하는 육신의 사망에 관하여 또 죽어야 하는 육신의 부활에 관하여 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죽어야 하는 몸이 죽지 아니할 몸으로 일으키심을 받나니 이는 사망 곧 첫째 사망에서 생명에 이르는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이 다시는 죽을 수 없겠고 그들의 영은 그들의 몸과 결합하여 결코 나뉘지 아니할 것이니 이리하여 전체가 영적이며 죽지 아니하는 것이 되어 다시는 썩음을 보지 못하게 되리라. 이외에도 부활에 관한 다음과 같은 성구가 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사람의 구속으로 인하여 그들이 주의 면전으로 도로 데려옴을 입나니 참으로 이리하여 모든 사람이 구속함을 입는 것이라. 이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부활을 이루며 부활은 끝없는 잠에서의 구속을 이룸이니 나팔 소리가 날 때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잠에서 깨어날 것이라.
이에 그들이 무론대소하고 나와 이 영원한 사망의 줄에서 이 사망은 현세적 사망이라 구속함을 입고 풀려나서 모두 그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니라. 그러고 나서 거룩하신 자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며, 그러고 나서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롭고 행복한 자는 그대로 행복하고 불행한 자는 그대로 불행하게 될 때가 오느니라. 이상 밝혀진 진리의 말씀은 인간의 운명에 관한 것이다. 우리는 땅이 새로워질 것이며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가 마지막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과 영원한 진보의 계획이 마련되어 있다는 것 이외에는 거의 아는 바가 없다.